100주년을 기념하는 이 공간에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뜻깊은 출범의 개교 102주년 동창의 날 및 경기여고 100주년 기념관 개관 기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태극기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경기여고 동창회 경운회 유중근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개교 102주년을 맞는 동창의 날에 경기여고 100주년 기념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영부인 김윤옥 여사의 축하 메시지를 교육과학기술부 이규석 학교교육지원본부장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친애하는 경기여고 학생들과 학부모, 교직원과 동문 여러분, 경기여고 100주년 기념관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모교 주영기 교장 선생님의 격려사를 김병호 교감 선생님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오늘은 경기여고가 개교한 지 102주년을 맞이하는 경사스러운 날입니다.
다음은 백희영 여성부 장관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문의 한 사람으로 개교 102주년 동창의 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신연희 강남구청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신현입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주영기 교장선생님, 유중근 경운회장님과 여러 동창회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음은 100주년 기념관에 대한 간략한 경과보고를 55회 김지명 동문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의 개관 행사 준비를 위해서 경기여고 100주년 기념관 개관준비위원회를 발족시켜서 오늘 이와 같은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기념관 건립에 많은 수고를 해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패와 감사장 증정이 있겠습니다. 건축환경연구소 광장 김원 대표, 귀하는 경기여자고등학교 100주년 기념관의 설계를 맡아 기념관 건립에 크게 기여하셨으므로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다음은 감사장 증정입니다. 건축환경연구소 광장 최욱진 소장, 귀하는 경기여자고등학교 100주년 기념관 건립에 노고가 크므로 경운회 전 동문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2010년 10월 16일 경기여자고등학교 동창회 경운회 회장 유중근. 다음에는 졸업 60주년, 30주년 홈커밍 동문 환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다 같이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졸업 30주년인 68회 동문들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로 정다미 동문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영매 표창 순서입니다. 올해 수상자는 49회 이순자 동문회 39명입니다. 표창장 김선희 51회. 위 동문은 목회신학박사 학위를 취득하여 모교의 이름을 빛냈으므로 영매로 표창합니다. 2010년 10월 16일 경기여자고등학교 동창회 경운회 회장 유중근. 이번에는 동창회 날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자랑스러운 경기인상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올해의 수상자로 51회 홍나희 동문과 63회 김영란 동문이 선정되셨습니다. 상장 자랑스러운 경기인 51회 홍나희.
위 동문은 우리나라 문화예술계 발전과 해외 문화교류에 크게 이바지함으로써 모교를 빛내고 동문과 후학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기에 모든 경기인의 이름으로 이 상을 드립니다. 2010년 10월 16일 경기여자고등학교 동창회 경운회 회장 유중근. 네, 상장 자랑스러운 경기 63회 김영란. 위 동문은 법조인으로서 우리나라 법조계 및 여성계 발전에 크게 공헌함으로써 모교를 빛내고 동문과 후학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기에 모든 경기인의 이름으로 이 상을 드립니다. 2010년 10월 16일 경기여자고등학교 동창회 경운회 회장 유중근. 이번에는 올해 수상자들의 간단한 수상 소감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맑고 고운 가을날 존경하는 내외 귀빈과 주영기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모교의 여러 선생님, 친애하는 선후배 동문님들을 모신 귀한 자리에서 자랑스러운 경기인의 한 사람으로 인사드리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김영란 동문의 수상 소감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자랑스러운 경기인상을 받게 된 김영란입니다.
다음은 아프리카 여학교 화장실 지어주기 후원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후원금은 5천만 원입니다. 이어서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개교 102주년 동창회 날 및 경기여고 100주년 기념관 개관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